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제가 최근에 스타 아틀라스라는 P2E 게임, 돈 버는 게임을 소개하면서 삼천만 원짜리 우주선을 구매했다고 여러분들께 최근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하루가 지난 현재 이 우주선들의 가격이 어떻게 변화하였고 이 우주선들이 채굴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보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스타 아틀라스 돈 버는 게임, 이제 돈 쓰는 게임은 가라 P2E 게임, 돈 버는 게임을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이전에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구매한 우주선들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일을 열심히 하면서 Atlas 코인을 이렇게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하고 계속 놔둔 것이 아니라요. 중간에 인출이 되는지 출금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출금을 해봤는데요. 정상적으로 출금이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계산해보니까 약 하루에 백삼십 달러 정도 가량의 Atlas 코인이 채굴되는 것 같은데요. 한 달로 따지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총 투자한 금액이 한 삼천오백만 원 이 정도 수준이니까요. 이 상태로 돌아간다면 원금 회수까지는 십 개월이 좀 안 걸릴 것 같고요. 우주선의 가격이 오르는 것까지 포함하면 금방 원금을 찾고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우주선들은요, 지금 격납고에 넣으면 이렇게 채굴이 되는 상황이고요. 나중에 게임이 출시가 되면 격납고에서 우주선을 출격시켜 우주전쟁을 하면서 Atlas 코인을 여러 미션이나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을 전망인데요. 우주에서 다른 우주선들을 만나서 해적처럼 아틀라스를 강탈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게임이 출시 전이라 이렇게 격납고에 넣어놓고 아틀라스를 채굴하는 것만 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어릴 적 다마고치라는 게임을 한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제가 돈 주고 제가 열심히 키워도 저한테 다마고치가 주는 것은 하나도 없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우주선을 사서 이렇게 음식도 주고 연료도 채워주니 저에게 Atlas 코인이라는 코인으로 보상을 해주니까 너무 보람차면서도 돈도 벌 수 있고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잡코인이나 리스크가 큰 그런 것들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성격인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까지 투자해왔던 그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이 P2E 게임이란 게 조금 공격적인 투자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수익률도 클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간 이 시점을 따지면 정말 걸음마 수준에 들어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저는 투자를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을 낸다는 마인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께서는 뭐 그런 마인드를 안 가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어떤 코인을 사거나 어떤 투자를 하면 백 퍼센트 돈을 번다는 마인드로 들어간 후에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이미 제가 이렇게 구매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조금 편향되어서 이야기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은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마켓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가장 사고 싶었던 이 레전더리, 레전더리 등급의 봄바렐라라는 우주선입니다. 출시 가격이 삼만 달러였는데요. 너무 비싸서 제가 구매를 하지 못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매도호가에 삼만 팔천 달러가 있었는데 지금은 오만 사천 달러로 이렇게 가격이 만 육천 달러나 올라버렸습니다. 심지어 매수호가로 이렇게 사만 육천 달러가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가격이 매일매일 급등하고 있는 추세네요. 일단 이런 레전더리 우주선들은요, 발행을 그러니까 개수를 이백이 개 막 이렇게 적게 출시합니다. 만약에 향후에 플레이하는 인원이 십만 명, 이십만 명이라면 이백이 개 밖에 안 되는 이 봄바렐라 우주선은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저는 이게 출시는 삼만 달러였지만 나중에 가면 삼십만 달러, 사십만 달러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크게 결단을 해서 이거를 어제 샀었어야 하는 약간의 후회는 드네요. 제가 봤을 때는요, 물론 에이피알 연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희소 가치가 있는 레전더리 등급의 우주선이 투자 가치가 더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비싼 에픽 등급의 피어스 알 팔이라는 우주선입니다. 연료 보급과 수리를 담당하고 있는 우주선인데요. 출시 가격은 만 팔십 달러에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어제 만 이천칠백오십 달러에 이걸 시장가로 구매를 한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금 시장가 호가는 만 사천칠백구십구 달러로 많이는 아니지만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매도한다고 하더라도 한 이천 불 정도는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네요. 그런데 매도할 생각은 없고요. 두 번째, 레인보우 치라는 에픽 등급의 전투기입니다. 구백구십오 달러에 출시됐는데요. 저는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출시가에 구매를 했습니다. 현재 재고가 다 나가고 이렇게 천백팔십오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제 출시가에 살 수 있는 우주선은 없습니다. 이미 다 팔렸고 유저들끼리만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프리미엄은 줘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엑스포나 제트 같은 작은 우주선의 경우에는 출시가가 이십 달러인데 현재 유저가 거래하고 있는 금액은 이십이 달러로 크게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이만 원 정도 하는 우주선을 구매해서 한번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만 원 정도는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잖아요. 이게 꼭 투자 수익을 낸다는 것보다 이렇게 팬텀 지갑에 연결을 해서 P2E 게임을 플레이 해보는 것에 더 의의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많은 P2E 게임들이 나올 것이고요. 예전에 컴퓨터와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처럼 먼저 배워두면 나쁠 것은 없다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어느 정도 가격이 오르니까 장관까지 지내셨던 한 작가님은 비트코인은 폰지 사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몇 년이 지났는데 비트코인은 열 배 정도 더 올랐죠. 과연 그분이 살아계실 때까지 폰지는 일어날 수 있을까요? 시대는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파트를 사거나 어떤 빌딩을 사서 임대를 주는 것보다 이렇게 우주선을 구매해서 staking하는 것이 임대료를 받는 것처럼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전 어릴 적 다마고치가 생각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